Иди, иди, ну, пойди, пойди, 야기나 이거, 이 야, 너는 문재인이야. 근데, 이네 가면이 너무 예쁘다. 너 가면서 좀빨좀 하고 나와라. 이게 뭐냐? 이게 에? 야, 이네 쌍판이 이렇게 예쁘지가 않단 말이야? 어? 얘 예. 급하게 그냥 청와대에서 붙잡아 오기 때문에 구두도 못뭐 신고 왔어 야, 이놈아 구두라도 신고 왔어야 되지 어? 이게 뭐야, 엄마야너 말이야 저기 트럼프 저 대통령 저기 계시지 어떻게 생각해? 아주 존경한다고. 야이새발간 거짓말. 네가 트럼프 대통령을 존경한다고? 어? 야이 배신자야, 이거 순 거짓말쟁이네 이거. 어? 너고 말이야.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저 정훈이 있잖아. 정훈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 해 뭐, 잘 모른다고? 예 야, 야, 정훈아너 말이야, 죽을 맛이지, 어, 그인정은 하네, 또 어, 죽을 맛이 인정을 한대, 어, 가만히 있어 뭐가지, 어, 야, 너 말이야, 핵 감춰놓고, 그래, 저, 예순 다섯 시간인가? 야, 이리 와! 열차 타고 갔었지? 어? 기분이 어떠냐? 미역군 먹으니까 기분, 에? 어? 죽을 맛이지? 어? 너는 기분이 어때? 어? 야, 이리와안 너. 이제, 트럼프하고, 트럼프 형님하고, 김정은이하고, 이제, 단판을 치면은, 어? 개성공단해주고 금강산 투강하고, 열차 놔주고너 그럴 속셈있었지 어? 아니야, 기야. 그렇지. 근데 이놈아, 서로 돌아갔잖아, 전부. 너 죽을 맛이지? 어? 야, 너 당장 그만둬, 임마 응? 어? 가 무슨 대통령이야, 이놈아. 응? 어? 이놈 때려 말아요. 야, 이놈아, 이가 무슨 니가 무슨 대통령이야? 넌 가만히 있어. 응? 죽여야 돼. 그리고 말이야, 너는. 완전히 굶어죽게 불매죽, 됐더라 어? 어, 제재가 풀려야지 좀 먹고 살지 완전히 굶어죽게 생겼어 어? 그러니까 얘가 너한테 퍼주지도 못해 이제 어? 그리고 넌 트럼프 대통령을 속여먹으려고 했는데 다 발각이 났으니 이제 어떡할 거야 너도 죽고, 너도 폐지고, 어? 이두 놈이 한반도에서 없어져야, 이제, 어? 북한 동포, 대한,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이 살수 있는 거지? 이 나쁜 놈아, 어? 이 천지 원수 같은 놈, 어? 니가 말이야. 정은이에게 퍼줄 돈이 있어. 전부 국민 돈인데, 그게 니네 돈이라고 봐. 어? 더퍼줘야 되죠, 이놈. 그 어? 다음에 가만히 있어봐. 저, 이두 놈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죽여요! 해내! 그래. 팔아, 팔아! 너각 번에 뿌리치게 돼 있잖아. 어? 아니, 잡지 마, 손 잡지 마! 그렇지, 그래야 돼. 어. 자. 뿌라! 뿌라, 뿌라, 뿌라! 뿌라! 어. 가가 먹자! 엄마가 가